장시간대는 내가 한 잔 먹고 다음에 먹을 때는 미친 듯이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네. 술을 싸게 먹으려면은 자, 아, 오늘도 날씨가 죽이는구만. 십칠 층 최고층에서, 그것도 사성급 호텔에서 바라보는 이 타이페이의 전망은 음, 아주 죽이는구만. 저기 멀리 언덕에 집이 있는데 와, 저기는 어떻게 사는 걸까? 전 여기 호텔은 대추천합니다. 대추천. 일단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뭐 편집하는 것보다는 밖에 나가가지고 뭘 하는 게 좀 나은 것 같아가지고 가시죠. 아, 날씨 겁나 좋구만. 유튜브 안 하면서 야구에 좀 미쳐가지고 타이페이 돔도 가보고 싶었는데 가이랑 같이 또 여행을 하게 될 건데 또 선물 하나 주려고 그래요. 아, 좋아하려나 모르겠네. Hi. 자, 선물입니다.
뭐요?
요 근래 들어서 가장 좋아했는 팀에 갖기 어렵다고 하는 유니폼.
감사합니다.
응. 안 열어봐도 돼? 누군지도 모르잖아.
헤이다.
혹시 몰라서 그냥 다 샀습니다. 얼마 전에 끝난 프리미엄 십이 우리 대참사. 아, 어떤 구장인지 한번 궁금해서. 예, 워낙 좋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 건데
어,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 그 오타니 딸랑 공 하나를 사가지고 엄청 비싼 돈을 줘가지고.
공 하나를 어지간하 비싸다고 하는데 오타니는 얼마 정도 될까? 몇십억의 가치까지 오늘 한번 싹 다 다 보는 걸로 그렇게 떠나보겠습니다.
그지?
야, 잘 알 되셔가지고
아, 야자를 아니고 그냥 야구 좋아하는.
야구 전문 기자 되겠어요. 통역 기자.
그랬으면 좋겠다. 버킷리스트 중 하나.
누구 까대고 그럴 거잖아. 또 편파 기사.
편파 기사는 기분이지 않을까.
아.
근데 우리는 그렇게 잘하는 줄 몰랐다니까.
아 근데 실력도 실력인데 이제 인프라도 우리 이제 못하는 수준이야. 워낙 그렇게 좋다고 지금 얘기 돼 있다 보니 내 눈으로 직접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외형만이라도 보면은 부족한 거를 아니면 얼마나 좀 이상하게 좀 지었는가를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아무튼 가보시죠. 아, 타이페이도 여기 뒷문을 타구나. 샹셔. 셰셰. 와. <laughs> 멀리서 봐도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게 좀 있어. 고척돔은 너, 나도 솔직히 야구를 진짜 좋아하는 팬으로 입장으로서는 좀 부끄러운 결과물이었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경기장 어떻게 저따구로 만들 수 있냐? 라고 생각할 정도로 위치도 안 좋지, 뭐 안에 시설이 엄청나게 좋나? 그것도 아니야. 그리고 심지어 몇몇 좌석은 귀가 아파. 수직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세운 그런 좀 안 좋은 결과물이었는데, 아 근데 지금 이거는 이상곤? 와, 내 진짜 말이 안 된다. 구조 자체도 뭔가 좀 이게 말이 안 되는 구조인데? 이렇게
네, 지금 보이는 이쪽은 야구장이 아니야.
저, 아, 저기 타이페이 돔이라고 적혀 있는 곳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위치 접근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뒤쪽에 뭐야?
아,
일코인 위에서 이게 타이베이
아 그러네. 여기가 타이페이 돔이고 저기 쪽에 위쪽에 보이는 게 타이페이 백이 타워인데 뭐 카메라에 이렇게 한 번에 담길 정도로 거리가 엄청 가깝네.
어.
그만큼 시내 상권에서도 접근성이 가장 좋은 거야. 아,
그리고 주차장 잘 돼 있어. 그 오토바이 주차장도 있고
뭐 소자 적혀 있고 대자 적혀 있고.
소형차랑 대형차.
아,
대형차는 약간 그 버스?
곱빼기로 드실래요? 그냥 일반 일반으로 드실래요?
에, 맞아.
그거 똑같은 거네. 진짜 잘 지었다라는 게 야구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오게 되는 것 같고, 솔직히 야구 시즌이 아닐 때는 그냥 오게 되는 것 같고, 뭐 이게 말이 됩니까?
맞
어쨌든 다시 한 번 더, 예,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이렇게 지어야지 야구 선수도 힘이 나고, 아, 우승해야겠다, 이게 모티브가 있지.
그지? 아, 여기서 우승했었으면 더 좋았을 낀데.
아, 그렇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거 딱 짓고 개장하고 바로 우승했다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차가 천 단이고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천 단이네.
오토바이, 어. 어.
와, 미쳤다, 미쳤어. 뭐, 아이, 나는 이게 좀 궁금한데? <laughs> Free hug처럼 프리 키스 하는 곳이 있겠지?
아니야, 임시 주차.
아니야. 이렇게 딱 지우고 kiss area.
뭐야.
이게 딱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잘 지었네. Kiss area까지 있는 거 보니.
전체 지도.
와, 미쳤다.
우리 지금 보고 이쪽이잖아.
응.
이쪽이잖아. 이거는 물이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그 중에서 이제 야구장은 요 콩만큼만 있고 나머지는 이제 복합으로 영화관, 뭐 쇼핑몰, 호텔, 또 여기 뭐 어딘가는 kiss area가 있겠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키스할 수, 난 그, 딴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키스만 하면 돼.
어.
Kiss area 어디 있어?
아유, 참나. 지하에서 내려가는 주차장은 야구장으로 바로 들어가는 통로가 있어. 그거는 이제 일 층 그라운드 자리 그런 표를 사야 그런 특권가 있는 거지.
어. 아, 내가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한국에서 이제 시청한 방구석 전문가 입장으로서 봤을 때 잘 지었긴 잘 지었었어. 근데 그 선수들이 지하로 바로 그냥 들어가더라고. 응.
여기 홈플레이트잖아?
어.
어, 여기 이쪽이랑 이쪽이 더그아웃 있잖아?
어, 어.
여기는 다 그 관중석이야. 접촉하지 않고 그냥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가서 더그아웃에 들어가는 거야.
팬 서비스는 일단은 거의 좀 없다고 해야 되네.
여기는 어렵대. 그래서 그 지하 통로 거기서 사인해달라고 하고.
어. 음, 특권 아니 특권은 거기 지하에 다 있다.
어.
그럼 거기 특권도 혹시 kiss area?
아니야. kiss area는 밖이야.
와, 근데 진짜 잘 지었다.
그냥 이렇게 보면 누가 야구장이라고 생각하겠어. 우리의 고정관념이 돔구장이라고 생각하면은 무조건 스포츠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짓는 거는 좀 잘 지은 것 같다는 생각이야.
그리고 여기 어제까지만 해도 콘서트 했었어.
어. 아, 그, 그 혹시 호텔 가격을 펌핑해 놓은 그 주범이 여기서 콘서트 했구나.
맞아. 맞아.
<laughs>
최초로.
돔구장의 활용도가 어마어마하네. 이렇게 먹는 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고.
그냥 먹는 것만 많이 들어왔어. 그냥 여기서 이세 쪽이 법 하나 있어. 스포츠바.
아, 스포츠바? 이게 뭔데 이거?
세계 최초로 주식 그런 컨셉으로 만든 술값.
그러면 시시각각으로
어, 시시가로 이게 왔다 갔다 해.
와, 술까지 이제 호구로 잡는 거네. 아, 진짜 잘 지었다. 공터는 좀 많이 보이긴 하구만.
어, 안 들어왔어.
음.
여기 이제는 다 백화점이야, 나중에.
아, 백화점으로.
어, 어.
우리는 이제 청라돔을 연다고 나발이고 그렇게 계속 기대를 하게끔 하는데 요거랑 비슷하게 좀 짓는다고 생각해봐도 되겠구나.
음, 맞아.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타이페이 돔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뭐 지었다는 그런 얘기가 뭐 왜 있어?
길이 있어가지고.
<laughs> 어디 가도 진짜 다 비리 있구나.
그게 지었다가 멈췄다가 지었다가 멈췄다가 절대 지우면 안 되는데 어느 순간에 지워져 있더라.
어. 그럼 이게 언제부터 시작을 한 건데?
저 애기 때 더라고?
너 애기 때? 오십 년 전?
아니야.
<laughs>
시장은 세 명이 거쳤어. 한 명 임기는 사 년이라고 하면 최소 십이 년 거쳤어.
십이 년. 와, 나 십이 년 동안 이렇게 짓긴 했는데 그 바뀌면서 계속 낡고 낡고 트렌드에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결과물은 최신. 어느 세계 구장에도 견주어도 될 만한. 근데 우리 고척은 그냥 뭐 뚝딱뚝딱 해서 만든다고 하는데 뭐 오 년 육 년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저따구로 만들어놨어.
느낌상 거처가 더 크지 않아?
고척하고의 비교는 솔직히 하기가 우리가 좀 부끄럽다.
<laughs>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좀 미안해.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 일도 없는 것 같아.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야구장 있고,
아, 저기가 시네마 영화관 쪽이고 이제 이쪽 자체가 아직은 안 들어왔지만 컴플렉스 관련돼서 프리미엄 십이 경기 중계 보면서 그냥 가끔가다 그 얘기가 들리더라고.
어,
아직 미완의, 미완의 구장이라고. 미완인데도 불구하고 할 말을 잃을 정도로 구장을 잘 지었다고 그렇게 찬사가 막 쏟아졌었는데 와, 어마하다 어마해. 근데 나는 솔직히 대만 프로야구를 사실 잘 몰라. 프로야구는 몇 구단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거야?
여섯 구단.
여섯 구단?
근데 타이베이 돔이 비오티여가지고 그래서 시청에서 소유를 하지만 위탁 운영을 하는 거야.
비오티. 응.
타이베이도 만든 그 건설회사에서 위탁을 해서 지금 거기 운영하는데 소유권은 좀 달라.
응. 어.
대만은 입양하는 그런 형식이어가지고 여기는 메인 프로팀이 없어.
아.
근데 이번 시즌에 얘기 들어보니까 몇 경기씩 여기서 해준다고 하더라고.
아. 응.
해 가서 뭐 몇 퍼센트 줘야 되지, 거기.
우리나라는 이제 잠실돔도 이제 얘기가 나왔고 잠실돔이 이제 착공을 하는 거는 확정이 됐는데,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를 한 삼십 년 동안 이렇게 봐본 사람 입장으로서 그래 많은 발전을 솔직히 했어. 내가 대구 출신이잖아. 역사가 붙인 그 시민운동장부터 시작해서 긴 라팍도 받고 나머지 구장은 다 가. 어느 정도 그래도 잘 짓긴 해. 잘 짓긴 하는데 너무 이게 비교가 안 되는 수준으로 가버리다 보니까 맨날 여름 되면은 항상 말 나오는 게 오천 취소! 장마면 항상 야구인지 뭐 수중 축구 볼링 뭐 봄이라도 좀 지면은 해결은 일단 될 것 같은데 잘 지었으면 좋겠어.
봐봐.
저기 중앙이 타이페이 타워거든요. 저기서는 새해 폭죽을 빠바바바방 터트리잖아. 그리고 여기는 얼마 전에 축제였잖아.
맞아.
아, 기가 막히는구나. 기가 막혀.
그리고 여기 이제
진짜 실제로 이번에 프리미어 십이 왔을 때 어땠어?
들어가는 순간 와, 대만 이런 거는 있는구나 라는 생각? 그리고 양에 이게 거의 사만 명 들어갔잖아. 끝날 때 미어 터지잖아?
어, 그렇지.
그런 거 전혀 없었어. 어, 이십 분 정도는 사람 다 나갔다고 하더라고.
와, 이게 말이야 방구야 진짜.
왜냐면 이제 이게 입구잖아? 근데 이래도 나올 수 있고 하자. 그리고 밑에는 여러 개 있어.
어.
그러면 여러 가지 이게 사람 빠져나가는 거야. 어.
오, 못 나가서 안 달라고 그런 건 없겠네.
어, 여기서 지하철역은 어떻게 보면 세 개 있거든.
어.
여기 국부기념관 여기고, 그리고 저기 시청역이고, 그리고 저기 옆에는 준화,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 굳이 여기서 지하철 탈 필요 없다는 거지.
어. 그렇지.
지하철역이랑 연결돼 있어.
응.
그래서 사람들이 한 곳에서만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여러 군데에서 빨리 이제 집에 가세요 하는 걸 수 있네.
어. 응, 응.
아, 네, 진짜 잘 지었다. 생각을 여러 가지로 좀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서 지은 것 같다는 느낌이 있고, 디테일하게 전력 분석해서 우리가 개차발렸잖아, 솔직히. 내가 직접 안에 들어가서 못 본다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밖에서 봐도 인정할 거는 인-, 깔끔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잘 지었지.
진짜 잘 지었어.
그래서 이거 또 여기 있잖아.
그치?
어, 이제 여기야.
어, 그 키스 area는 어디 있어?
몰라. <laughs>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여기, 여기.
아, 그렇지. 키스는 그 저쪽에 짱 박혀서 해야 되니까 다 저기 구석탱이 어딘가 있겠지.
아, 여기. <laughs> 이 방향으로 거기는 홈플레이트.
또 어떻게 보면 활용할 수 있는 거를 다 만들어 놔는 거네. 조금 아쉬운 게 나도 야덕이거든. 요렇게 살 수 있는 요런 유니폼 그 가게가 없네.
전에 프리미어십에는 밑에 있었어.
아, 밑에 써?
어, 근데 지금은 여기는 하도 홈 구장이 없으니까 그래서 없나 봐.
그래도 약간 국뽕이라는 게 있잖아, 너네도.
아, 그치.
이번에 우승도 했기 때문에 한참 많이 팔 수 있는 그런 시즌인데
어, 그게 이번에 우승 기념 티셔츠 나왔거든. 내년에 받을 수 있대.
내년에 받을 수 있다.
내년 오월인가?
똑같네. 나도 이거 삼 개월 걸렸거든?
에?
어, 삼 개월.
내 거야.
그래. 알았어, 입어, 입어. 그냥 하나만 입어보자. 내가 너 사이즈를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일단 제일 큰 걸로 샀어.
그래서 못 작아서 뭐 입는 것보다 낫잖아. 우리 미스터 쿠.
어, 이거 한자다.
그러니까 이거 못 구하는 거잖아, 한자. 너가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다. 일단 사이즈는 백오로 샀어. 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어렵게 구했어. 삼성에 이제 입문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입단식 있겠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하나.
따단. 뜬금없는 질문인데 좋아하는 선수 누구세요?
태인이.
그 최원태인?
원태인. 그리고 한 명 더 있어.
누군데?
영우이. 귀여우니까.
아, 야, 씨, 미스터 쿠.
우쭈 좋아해주고 싶어. 부주장은 이번에 머돈이가 대신 왔어.
오? 그것도 의미 좋다.
어.
이번에 원래 여기 와야 되는데, 아, 대신 네가 와준 거네.
와, 어, 와야 되는데 나 어, 대신 왔다.
미스터 쿠 대리 입성.
어, 그럼 태인이도 입어줘야겠다.
그러면 내가 원데이는 입을게. 나는 사이즈가 맞나 모르겠네.
작아 보여. 님 작아 보임.
자, 오늘 오늘로써 이제 삼성 입단의 삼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자, 기자회견 있겠습니다.
잠기나.
따단. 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단단. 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십니까?
자, 일단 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없습니다. 다 좋아합니다.
왜 삼성 팬이 되셨습니까?
삼성은 일단은 저희 아버지가 저를 데리고 바야흐로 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저를 데려갔는데 아저씨들이 소주 드시고 욕하는 거에 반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삼능이세요?
삼린이 출신이에요. 그 정도의 짬밥이 아니면은 제가 좀 듣기는 민망한 수준이에요. 네, 여기까지. 여기가 좀 약간 이색적이라고 하는데, 아, 스포츠 펍인데 디자인적인 컨셉보다는 가격적인 요소가 컨셉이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잘 반영해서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七三七，开一张酒卡，那就是两位去做使用。
아, 이게 입장 방법이 따로 있구나. 카드 결제할 때마다 이제 시세가 반영된다는 거지.
这边就可以直接
뭐 비트코인이나 따로 없구만.
你要确认我们的酒杆它不是朝向这里，它就会直接出来。
어.
那卡片拿起来以后会显示这一杯酒的价格，酒杯下方可以自取，杯子倒扣按压下去，它可以帮你洗杯也对，杯子就会变得冰冰凉凉的，可以看到它有点起雾了。
아.
有需要冰块或是白开水，这边都可以自取。影印我们的酒那个 Q R code 可以Q R code 扫码点。
好。네, 이제 한 시 반이면 두 시 그게 끝났거든. 한 시 반에서 다섯 시까지는 이게 뭐 해피아워라고 해서 변동이 없대.
음.
근데 보통은 적게 먹는 술은 가격이 내려가고 사람들 많이 먹는 거는 가격이 올라간대.
아, 그렇지. 수요 공급 법칙이니까.
어, 어. 이렇게 넣으면은 따면은 이제 몇 리터인지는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 빼면 여기 가격, 이 술의 가격 얼마인지 나오는 거야.
응, 응. 아, 그러면은 내가 다른 만큼에서 그 시세에 적용을 받는다.
어, 어, 어.
이거 잘 만들었다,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먹을 거면 이거 큐알코드 스캔하면 돼. 카드가 잘 보관해야 돼.
그렇지.
없어지면은 백 원 재발급이 있어.
백 원. 술 먹고 진탕 꼬라박으면은 남의 거 카드 바꿔가도 상관없나? 다 똑같은 거야?
아니, 다 달라.
다 달라.
거기 위에 다 이름 있어.
아, 데킬라.
그냥 어, 칵테일 맥주는 다 있어.
오, 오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일 번에서 이 번, 삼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십, 이십 몇 번까지 술이 다 다르다는 건데, 해피아워 시간대는 사실 수요 공급의 법칙을 따른다는 거고, 장 열린 그 시간에는, 근데 그 시간대는 술 먹는 사람이 있나?
이십 번까지. 다섯 시인가 해피 아워 끝나면 이제 또 시작이야.
아, 다섯 시 이후에는 그날 장 가격에 맞춰가지고 시세가 적용이 된다. 술을 싸게 먹으려면은
두 시 내려가면은 더 싸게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 내가 술 먹을 때는 그냥 매도 버튼을 막 눌러야 되네.
오십 퍼센트 할인 되니까.
그러면
일 리터는 사백오십거든.
와, 일 리터 사백오십 원. 그러면 만 팔천 원이네?
자, 이제 까기 시작하면 여기 올라가지. 영 점 일사 리터 하니까 내가 육십사 점 구십 이 술을 먹는 거야.
어,
한국 돈으로 한
이천사백 원, 이천칠백 원.
지금 할인 되니까.
어,
이 원래 육십팔인데 근데 오늘 장이 올라가가지고 그게 할인이 또 있으니까.
응. 아, 오, 이해됐다, 이해됐다. 장 시간대는 내가 한 잔 먹고 다음에 먹을 때는 미친 듯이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네. 그리고 또 한 잔 먹고 역으로는 싸게 먹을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근데 그렇게만 엄청 심하지 않고 그냥 약간
변동성은 없지. 비트코인처럼 변동성 없어. 약간 티에스엠씨 사면 되나? 와, 진짜 괜찮네, 컨셉. 일단 술 종류가 굉장히 지금 많아요. 자스민, 진, 피지, 뭐 레몬 뭐 이런 것도 있고, 알 쓰거든요. 술을 싫어하는 사람도 잘 먹게 되는 걸로 구성을 해놨네요. 그러면 보자. 로제가 하도 인기다 보니까 이거 또 눌러주면 됩니다. 시켜서 나오고, 이게 팔 도라는 거잖아. 세다 이거. 로제 아파트를 믿고 일 리터에 천인데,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영 점 이사 리터를 따랐으니까, 우와 씨, 술값 보소.
겁나 비싸네. 뭐 이 술은 이백육십사 점 이십사에 먹.
겁나 비싸네.
님호구.
아, 호구.
재밌나요?
어, 좀 괜찮아. 가격적인 것도 재미 요소가 맞아. 근데 나처럼 좀 술을 많이 안 먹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위기는 즐기고 싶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오백, 뭐 심한 경우는 팔백짜리 잔을 억지로 시켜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 내가 원하는 만큼만 따라가지고 그거를 나눠서 먹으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서 짠. 아,
이거 맛있다.
술은 아닌 것 같은데?
차 맥주.
차 맥주.
비싼 술 한번 먹어.
어, 비싼 술.
없애.
가격적인 게 어느 정도 좀 막 움직일 때 한번 오는 것도 재미가 재밌는 것 같아. 제가 한국에 있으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여기도 테이블이 안에 있는데 야구 경기를 보면서 단체로 이렇게 당만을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적편, 삼성편 뭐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 돼 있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국제 경기 스포츠나 뭐 일반 야구 스포츠나 스크린으로 보는 맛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먹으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스포츠 펍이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설명도 돼 있고, 어? 와, 지금 이제 가격이 반영되는 거네. 와, 오, 여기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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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 실시간으로 시세가 변동된다는 게 보이네. 아씨, 내가 먹었는 게 최, 최고가에 샀는 거네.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 지하 땅굴로 들어가는 건지 벌써부터 얼굴 벌게지는 것 같아. 어느 정도 가격이 이렇게 웨이브가 있다라는 거네. 와, 어느 정도 조금 변동은 있는데 결론적으로 내가 산 거는 최고가야, 최고가. 남들이 사지 말라고 할 때는 나는 억지로 사고, 남들이 <laughs> 사라고 할 때는,
하라고 할 때는 <laughs>
아니 요즘에 뭐 다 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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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컨셉을 잘 반영한 것 같아. 번외의 말씀으로 티에스엠씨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더 올라간다고 생각합니까? 더 내려간다고 생각합니까?
더 올라가죠.
음, 역시 국뽕이라는 게 차오르시네.
가지고 있으니까. 대만 주식으로 사면 너무 비싸. 천 넘었거든.
와,
천 넘으면 한 장에 거의 백만 원 넘는단 말이야, 대만도. 백만 원이 넘는다는 거는 한국도 사천만 원 넘는 거거든.
논리가 왜 그래?
대만은 한 주 이렇게 잘 안 사고 한 장을 많이 사. 미국 티에스엠씨거든. 미국 거는 가지고 있어.
아, 그러면 우회해서 이제 그렇게 사구나. 될 사람들은 돼. 안 될 사람은 여기 있고.
미국 거는 엄청 많이 올랐어.
지금이 사야 될 때인가. 축하합니다. 짠! 오, 짠.
我们
일 초에 십 미터네. 아, 귀멍멍하다. 와, 이것 때문에 왔다는 겨. 오십 홈런. 누가 보면은 진짜, 그러니까 잘 보인다.
오타니 대만 사람인 줄. 응. 저기는
산도 깨끗하게 보인다. 저기도 마을이 있네.
그지 산 위에 또 사람 살지.
어, 어떤 어떤 아 진짜?
부자.
저게 부자가 있다고?
어, 별장.
아, 별장이구나. 찐 부자들이네.
일본 프로 왕젠민.
왕젠밍.
어, 와.
와. 자, 내가 알고 있는 선수들 위주로 얘기해줄게. 이치로, 벨트레. 아, 이름 멋있네. 잭슨. 그래, 이런 거를 부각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여기서부터가 지상 스포츠 중에 가장 몸값이 비싼 오타니. 몸값만 일조, 일조. 몇 년 단연 계약을 통해서 일조라는 게 측정됐는데 실제적으로 얘는 걸어다니는 기업의 이상이야.
나도 전망이
그래, 이거 가격만 하더라도 몇 억이어야 될 거야. 만찢남의 전형적인 선수. 우와.
가까이도 가면 안 된대.
우와, 이게 육십일억짜리. 저걸 잡았으면은 찐부자는 애더라도 그래도 한 몇 대 손까지는 그래도 건강하게 살진 않을까? 경비가 진짜 삼엄해요. 육십억짜리다 보니까 경비가 기본 두 명에 많을 때는 네 명. 미쳤지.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너네 국가에서는 이 국보 같은 이 엔트리잖아.
그지?
이게 그건가? 마지막 베이스?
실전 아니야, 실전 베이스.
어, 실전? 차에 나왔으면은 이 공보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 잡았는 공을 갖다 놓을 것 같아.
그지? 전시는
대단해.
와,
와, 저기가 꼭대기구나.
와, 대박.
바라보는 타이페이 전체. 미지에 뭔가 가려져 있는 뭔가 도시에서 용 한 마리 튀어나온 것 같아.
난 솔직히 너무 많이 와봐서 모르겠네. 처음 와본 사람에.
올라와서 볼만하다는 생각? 타이페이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